돈가스 2개 가져가는 일주가 궁금하시다고.
돈가스 2개 가져가는 애들이요?
네, 양보 안 하고.
아, 이거 근데 말하면 좀 논란 있을 수 있는데 솔직히
초이의 개인적인 인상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솔직히 을목은 2개 가져가. <laughs> 제가 이 말 하면 다들 별로 안 좋아해. 병화건 정화건 화를 가지신 분들은 사실은 세상을 위해 존재하시는 분들이에요. 세상의 빛과 소금 이런 얘기 하잖아요. 빛이 이제 화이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좀 되게 희생적이고 진짜 사랑이 뭔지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야지 세상이 올바르게 굴러갑니다. 사실 병화 정화는 제가 이렇게 말하면은 저를 위해서 살고 싶어요 이러면서 이제 저렇게 슬퍼하시나요, 병자일주가. 근데 진짜 자신을 위해서 사는 몇 개 일주들이 있거든요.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그분들 보면은 <laughs> 저 병화 정화들이 절대 그렇게 못 살아요.
궁금한데요?
마지막 하나 딱 남았는데 그 돈가스 옆에 사람한테 딱 주면서 저는 어제 먹었어요. 드세요. 이렇게 하고 양보해주는 그 사람의 삶이 더 멋있잖아요. 그게 이제 정화 병화의 삶이에요. 이거 비열하잖아요. 그거 한 장 내가 새치기 두 번 해가지고 아싸 내가 마지막 남은 돈가스 먹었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비열합니까? <laughs> 그 밤에 잘 때 생각난다고. 아씨 근데 그 뒷사람이 왠지 우리 같은 건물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생각난다고. 그게. 그렇게 살지 마세요. 그냥. 얼마나 멋있습니까?
돈가스 2개 가져가는 일주가 궁금하시다고.
돈가스 2개 가져가는 애들이요?
네, 양보 안 하고.
아, 이거 근데 말하면 좀 논란 있을 수 있는데 솔직히
초이의 개인적인 인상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솔직히 을목은 2개 가져가. <laughs>
근데 약간 그 연기가 너무 자연스러워.
그 2개 가져가는 애 나야. 아싸 내가 마지막 남은 돈가스 먹었다. 아 근데 을목은 그런 거예요. 을목은 2개를 가져가가지고 <laughs> 자리에 와가지고 막 자랑해. 야 내가 이거 2개 가져왔다. 우리 이거 하나 나머지 4개를 나눠 먹자. 그리고 나의 친구들한테 한 개 플러스 4분의 1개 먹게 한 게 나의 어떤 자랑인 거예요. 을목은 나쁜 게 을목은 랜덤한 다수보다 내 사람을 지키고 싶은 거예요. 을목은 세상에서 훔쳐서 내 가족에게 나눠주는 사람이에요. 그거 돈가스 가져와가지고 나 혼자 먹을 것도 아니야. 나는 돈가스 하나 먹으면 배가 다 차. 그걸 이렇게 갈라. 그래가지고 <laughs> 내 친구 하나 주고 내 옆자리 친구 하나 주고 뭐 누구 하나 주고 이렇게 다 나눠준 다음에 그 기뻐하는 거예요. 와! 막 이러면서 내 친구들만 많이 먹었다 이러면서.
을목이랑 어떤 분이 을목이랑 친구해야지.
맞아요. 그래서 을목이랑 친구하면 이런 거 좋아요. <laughs> 을목은 사랑으로 포장하지만 진상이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다들 을목이랑 솔직히 친구 되고 싶잖아. 아싸 내가 마지막 남은 돈가스 먹었다. 있잖아.
어떤 분이 돈가스로 천간별 특징 궁금하다고.
재밌겠다.
그냥 짧게 짧게 한번 하고 넘어갈까요?
아, 짧게 짧게 해드릴까요?
네.
갑목은 뭐겠어요? 그 돈가스 튀긴 애가 갑목이에요. <laughs> 최초의 돈가스를 튀겼습니다. 갑목이. 그래서 이제 돈가스 <laughs> 오늘 500개 튀긴 애가 갑목이에요. 야 먹어. 이게 갑목이고요. 을목 아까 얘기 드렸죠. 마지막 남은 2장 자기가 2개 가져가는 애. 그리고 그 하나를 안 가져간 내 친구 주는 애. 그리고 병화 어떤 애예요? 병화, 정화는 아까 둘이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마지막 남은 내 한 장을 뒷사람에게 양보하는. 이게 병화, 정화와 을목이 다른 점은 거기에요. 을목은 내 친구한테 주는 게 중요한 거고 병화, 정화는 그냥 내 뒷사람이라고. 남이어도 상관없어. 병화, 정화는 내 뒷사람 주는 겁니다. 정화는 약간 내 사람 줄 수도 있는데 병화는 그냥 남 줘요. 내 뒤에서 와야 되는 차례에 그 사람.
돈가스 딜러.
아, 두 장 먹어 맛있잖아. <laughs> 무토는 약간 쫄리기는 해요. 아, 나도 돈가스 먹고 싶은데 없으면 어쩔 수 없지. 이 상태예요, 얘네는. 그렇게 욕심도 없고. <laughs> 근데 그 을목한테 돈가스 한 장 제일 많이 얻어먹는 애가 무토예요. <laughs> 을목이 무토들을 되게 편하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여기 때리면 뭐 나오는 거야 들여서. 여기에다 돈가스 줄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토 얘네가 귀여워요. 기토가 뭐 하는 애들이냐면 급식실에 가서 돈가스 떨어졌어요. <laughs> 돈가스 떨어진 것 같아요. 이게 기토예요. 기토는 왜냐면 실무파거든요. 일이 되게 만드는 애들이 기토예요. 무토는 상황을 받아들이고 나의 참을성으로 넘어간 애라면 기토는 <laughs> 급식실 가서 돈가스 떨어졌다고 말하는 애예요. 그러면은 그 기토 옆에 친구인 경금이 같이 가요. 이미 경금은 가는 길에 을목 한번 때렸죠. 왜 그러냐? 이거 한번 때렸죠. 그리고 이제 경금이 실무파인 기토랑 여기도 실무파긴 한데 여기는 좀 더 원칙주의자인 경금이잖아요. 돈가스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 채워줘야지. 채워줘야지. 그래서 둘이 같이 급식실에 가서 경금이 이제 이거 박스 들고 올라온다고 이제 <laughs> 튀김 그 트레이에 돈가스 트레이에 이렇게 받아온다고. 야, 이거 받아왔다. 이게 갖고 오는 애요. 그러면 옆에서 신금 뭐 하는지 알아요? 야, 우리 몇 명 남았냐? <laughs> 야, 지금 돈가스가 50개 남았고 우리가 52명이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 나눠 먹으면 돼. 마지막에 가져가는 애는 작은 거 2개 가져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눈 애가 신금이에요. <laughs> 그리고 임계수는 뭔지 아니까 여러분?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걸 일도 몰라. <laughs> 임수는 그럼, 왜냐면 임수는 왔는데 <laughs> 돈가스 차 있어. 돈가스 잘 차 있다고. 트레이에 가득 있다고. 그래서 옆에서 신금이 야, 1인당 한 개씩 가져가면 돼. 어, 알겠어. 이러고. <laughs> 어, 알겠어. 이러고 그냥 가져간 애가 임수 아무것도 몰라. 나중에 임수는 이제 자리에 앉으면은 <laughs> 왜냐면 이렇게 하고 있고 옆에서 경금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야, 쟤네 왜 저래? <laughs> 아, 돈가스 때문에 싸웠대. 어, 왜? 많은데? <laughs> 임수 그래갖고 몰라. 무슨 일 일어났는지도 몰라. 임수는. 임수는 대체로 몰라요. <laughs> 그렇구나. 그러고 앉아있는 애고 계수는 이제 계수도 몰라. 왜냐면 계수도 다 끝나고 왔잖아. 임계수는 다 끝나고 온다고요. 얘네는 사건을 몰라요. 소문을 몰라. 소문의 가장자리, 가십거리에 있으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에요. 임계수는 이렇게. 나중에 계수는 일 다 끝나고 돈가스 다 먹고 이제 반에 들어가서 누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돈가스가 모자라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했대. 그러면 아, 그렇구나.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이렇게 하고 나중에 끝난 다음에 계수는 다 알고는 있다. 그래서 돈가스 사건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알고 있는 애는 계수고 임수는 아무것도 몰라.
맞아. 임수는 그리고 소문을 들려는 줬을 거야 누가. 근데 기억을 못해. 자기가 들은 걸 기억을 못해. 야, 내가 얘기해줬잖아 이러면 들은 적이 없는데? 아 진짜? <laughs> 아, 지나가는 을유일주인데 잘 모르겠어요. 을유는 잘 모를 수 있죠. 왜냐면 을목 밑에 유금을 깔고 있잖아요. 유금은 뭐예요? 유금은 음금이니까 신금이란 말이에요. 저 돈가스 하나씩 나눠주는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 을목의 마인드기는 해요. 두 개를 가져가고 싶지. 근데 내 밑에 유금이 어때요? 야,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면 치사해. 그런 거 하면 애들이 널 어떻게 보겠어. 그러니까 을유면 밑에서 바로 가드가 다 되는 거예요. 금을 가지고 있어야 을목이 약간 정제가 돼요.
금이 없으면요?
아, 금이 없으면요? 금이 없으면 이제 큰일 났지. <laughs> 을목은 근데 이렇게 말하면 좀 너무 을목 저기 같은데 을목 주변에 금이 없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경금 신금이신 분들 제가 아까 되게 좋게 얘기하긴 했는데 경금 신금은 <laughs> 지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인터넷에 쳐보세요. 그 구글에 쳐보세요. 제가 하는 말 아니에요. 금일간 이런 거 쳐보세요. 신금일간 이런 거 쳐보세요. 욕이 막 <laughs> 왜 그렇게 많이 나오겠어? 얘네 팩트 폭력법이란 말이에요. 경금 신금은 맨날 그 말이에요. 내가 틀린 말 했어? 맞잖아. 내가 맞잖아. 그럼 안 되는 거 맞잖아. 이거예요. 얼마나 <laughs> 들을 때 기분이 나빠요. 근데 그거를 맞아. 네가 맞긴 해. 이렇게 해주는 애 을목밖에 없어요. 나머지 애들은 뭐래 약간 이런 건데 <laughs> 을목은 바로 딱 잘려가지고 이렇게 착착 잘려가지고 맞아. 네 말이 맞긴 해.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애 을목밖에 없기 때문에 경금 신금은 을목을 보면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laughs> 너무 좋아. 얘 옆에 꼭 붙어 있어야지 이러면서 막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을목은 별로 걱정을 안 해요. 을목은 제지를 잘 당해요. 얘네들은. <laughs> 금은 원래 좀 무서워요. 금은 그러라고 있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주가 이게 내 사주가 안 좋을 수 있죠. 근데 이게 약간 세상을 이루는 어떤 톱니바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 어떤 하나하나의 각자의 역할이 있고 이게 합쳐져서 이렇게 세상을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돈가스 얘기하고 100명 더 들어왔어요.
아, 다들 돈가스 되게 좋아하시는구나.